동의하기 X 버튼을 누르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글로 자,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대한민국 Xbox 유저의 필수 채널이죠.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자, 8월 30일 오늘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가 발매가 됐습니다. 발매가 됐는데 게임을 실행을 시키니까 한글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또 그 댓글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내 게임과 앱에 가셔가지고요. 여기 전체 라이브러리에서 Xbox 게임 패스에 가셔가지고요. 자, 코만도스3 자, 선택을 하시고 설치를 합니다. 참고로 지역 설정은 한국, 미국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 설치를 합니다. 자, 아무튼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 설치했고요. 한번 게임을 실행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30일 Xbox 게임 패스로 발매가 됐어요. PC로도 발매가 됐고 콘솔, 클라우드로 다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을 실행시키면 첫 화면이 영어로 나와가지고 좀 난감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까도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왜 한글이 아니고 영어로 나오냐, 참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체 한다고 했다가 제가 옵션에서 그 한글로 바꾸면 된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니까 바로 글을 삭제하신 분이 계세요. 한 번 더, 물론 뭐 모르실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그렇게 좀 욕을 쓰시기 전에 미리 한번 확인을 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옵션에 가셔가지고요. 오디오 옵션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text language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자, 이걸 English, French, Spanish, German, Italian, Japanese 이렇게 쭉 나가다 보면 여기에 Korean이 있습니다. 자, Korean 선택을 해준 다음에 동의하기 X 버튼을 누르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글로 자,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뒤로 가기 누르면 바로 이렇게 한글로 코만도스3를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코만도스3 말고도 대부분의 게임들이 그 게임을 설치를 한 다음에 영어가 나온다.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순서가 옵션에 가가지고 한글로 한번 변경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도 만약에 한글 게임이라고 하는데 언어 변경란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예 그 Xbox 그 본체 설정을 한국으로 바꾼 다음에 최초 설치를 한국에서 하시면 그 한글로 게임이 잘 나옵니다. 자, 그런 게임이 보통 몇 개가 있는데 뭐 피파 같은 게임부터 해가지고 세키로 같은 게임들, 그런 게임들이 이제 multi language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 지역에서 게임을 설치를 해야지 최초에 그래야지 한글이 나오는 경우고요. 지금 이렇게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multi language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한국, 미국 어디에서 게임을 설치를 해도 옵션에서 언어 설정만 한국으로 변경을 해주면 한글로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코만도스3 HD 리마스터가 그렇게 쉬운 게임은 아닌데 한번 Xbox 게임 패스에 추가가 됐으니까 한번 게임 재밌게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 유정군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